저는 이제 대학원 다닌 다음에 첫 직장이 국립중앙박물관이었거든요. 대학원을 나왔지만 수료만 하고 논문을 못 쓴 상태였는데, 석사 학위가 있는 사람과 수료한 사람의 차이는 월급 십만 원이었습니다. 별 차이 없어요. 아니, 저는 고고학, 대학원에서 고고학을 했어요. 사실 고고학이나 이제 이걸 해가지고 박물관 쪽에서 일을 하면 계약직으로 시작을 하긴 했지만 국립중앙박물관이 사실상 그 원탑이거든요. 지금 국립중앙박물관 경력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굉장히 대우를 좀 받는데, 근데 저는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을 들어가게 된 그 계기 자체도 그렇게 정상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별로 대학원 나와서 국립중앙박물관 들어간 거 뭐 좋은 거 아니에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정말 우연히 진짜 말도 안 되게 들어간 거기 때문에. 아, 어둠의 경로 아니에요. 정식으로 원서 내고 들어간 겁니다. 원, 정식으로 원서를 내고 들어갔는데 그 경위가 좀 이상하다. 제가 생각해도 씨, 내가 어떻게 국립중앙박물관에 취업을 했지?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떻게 취업을 했냐면, 저는 사실 국립중앙박물관에 취업할 생각이 없었어요. 보통 고고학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을 수료하면서 동시에 논문을 쓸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원하는 주제나 이런 거에 대한 유물이나 유적 같은 게 발견이 안 되면 논문을 못 쓰기 때문에 바로 논문을 쓰는 경우가 별로 없고, 수료를 하면 한 학기에서 한 일 년 정도 준비를 해서 논문을 쓰고 나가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, 당시에 같이 이 대학원에 다녔던 동기 여자애가 있어요. 동기 여자애가 자기가 이제 국립중앙박물관 원서를 내겠다. 혼자 내기 그러니까 나도 같이 내라는 거예요. 아, 그래? 원서 내야지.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. 신청을 했는데 당시에는 원서를 그 원서 양식 있으면 타자로 쳐가지고 프린트하고 직접 제출이나 우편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. 거의 대부분 직접 제출이었어. 그런데 제가 원서 모집 마지막 날 무슨 학회 같은 게 있어가지고 국립민속박물관에서 학회에 참여를 하고 있었어요. 그랬더니 선배가 너 그 국립중앙박물관 원서 낸다더니 냈냐고. 그랬더니 아니요, 안 냈는데요. 오늘 마감인데? 그래갖고 야, 너 지금 학회에 있을 때가 아닌데 가가지고 뭐 빨리 원서를 내. 그래갖고 자기소개서랑 원서랑 하나도 안 써놨는데 어씨 어떡하지? 왜 가, 가, 갔어요. 그래갖고 용산까지 일단 간 다음에 이촌동에 일단 가서 이촌동에 있는 피씨방 아무데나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, 그걸 뽑았어. 프린트만 했어. 시간이 없어가지고 원서 그 양식을 프린트만 해가지고 그 종이를 달랑달랑 해가지고 국립중앙박물관 앞에 있는 그 벤치에 갔어요. 볼펜으로 손으로 수기로 다 쓴 거야. 수기로 다 써가지고 자소서도 다 손으로 썼어. 자소서 다 손으로 쓰고 오타 나면은 그냥 이렇게 찍찍 그은 다음에 <laughs> 다시 쓰고. 그래가지고 종이가 한정돼 있으니까, 뽑아온 게 한정돼 있으니까 더 쓰려고 해도 더 쓰지도 못해. 딱 그것만 썼어. 한 장만. 근데 나랑 같이 쓰자고 했던 그 여자애는 떨어지고 저만 붙었어요. 그래갖고 나중에 면접을 본 이제 그 선생님이 술자리에서 얘기해 주더라고. 승문 씨, 이 어떻게 뽑았는지 아냐고. 이번에 경쟁률이 너무 엄청나가지고 파리 일 대학에서 유학을 하고 온 이 사람도 안 뽑았다. 박물관에서 어떻게든 취업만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사람을 안 뽑았다. 아, 제가 그러면 그렇게 이제 열정이나 열의가 보였나 봐요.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 삼십 년 뽑는데 경쟁률이 한 백 대 일 정도 되거든요. 선생님이 자기가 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수많은 수험생을 봤지만 그걸 손으로 쓴 새끼는 네가 처음이었다고. 어떤 새끼인지 얼굴이나 한번 봐야겠다고 뽑았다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손으로 촥 써가지고 촥. 그러니까 별거 없습니다. 그냥 다 될 놈은 되는 거예요.
<laughs> 어떤 새끼인지 보려고 뽑았다고. 재밌었습니다. <laughs>